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mod는 바로 캐릭터 쿠키 mod인데요. 이 캐릭터 쿠키 mod는 바로 캐릭터에 있는 쿠키, 뭐라 해야 될까요? 만화캐릭터들 있죠? 그 아이들을 쿠키로 만드는 그런 mod예요. 과연 어떤 쿠키들이 추가되는지 한번 미소와 함께 알아볼까요? 자, 일단 G키를 누르시면 crafting guide 깔려있죠. 여러분들 누르셔서 아래로 내려봅시다. 아래로 내리면 일단 소닉 쿠키가 있는데, 소닉 쿠키는 쿠키와 파란색 양털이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리오 쿠키는 버섯과 쿠키가 있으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링크 쿠키? 링크 쿠키는 뭔지 모르겠다. 이거 무슨 캐릭이지? 하여튼 쿠키랑 발광색 가루 3개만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라이트닝 볼트 쿠키인 것 같은데, 아, 라이트닝 볼트인데 이거는 피카츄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라이트닝 볼트 만드는 법은 철블록과 redstone 그리고 유리병이 있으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피카츄 쿠키는 라이트닝 볼트와 쿠키가 있으면 만들어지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링크 소월드. 링크 소월드는 그냥 검인 것 같은데 8의 공격 피해를 가지고 있어요. 나무검을 2개를 가지고 있고 막대기를 누르면은 이제 링크 소월드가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한번 여기에 추가되는 쿠키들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들은 과연 어떤 옵션을 가지고 있을까요? 자, 쿠키가 4개밖에 없었나 원래? 아, 4개밖에 없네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자, 일단 여러분들 명령어를 쳐야겠죠? Effect NEWNMISO, 그 다음에 1, 신속 효과 0만큼을, 0이 되게 좋은데? 신속이 1이네. 그럼 22, 아, 16, 16, 1. 야간 투시를 줬네. 야간 투시가 아닌데 우리는. 그럼 22, 1. 랜덤, 랜덤. 아, 흡수 필요 없어. 흡수 필요 없어. 17. 허기 찾았다. 좋아. 이거를 100. 아니야, 100초 동안 주면 안돼. 우유, 우유, 우유. 네, 여러분들 방금 외우셨죠? 17번이 바로 허기 효과입니다. 자, 여러분 17번이 허기 효과라는 사실 이제 나 여러분 저 요즘에 트로이목만 있나봐요. 이상해요. 나 컴퓨터 포맷 해야겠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배고픔이 완전 빨리 달죠. 이제 체력까지 달 거예요. 자, 이렇게 배고가 고파졌으니까 한번 소닉 쿠키 먹어볼까요? 뾰로로로로로로. 소닉 쿠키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소닉은 되게 이동 속도가 빠르잖아, 스피드가 빠르잖아요. 그래서 소닉 쿠키를 먹으면 이렇게 이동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coughs> 왜 이건 이렇게 보이는지, 물이 왜 흰색으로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그렇구요. 자, 한번 소닉을 먹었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소닉 쿠키가 좋은 게 쿠키랑 그냥 그것만 있으면은 파란 색깔 양털만 있으면은 바로 만들어지는 거라 신속 4치고는 굉장히 쉽게 만드는 아이템인 것 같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마리오 쿠키 먹어볼게요. 여러분, 이거는 왠지 불 효과 있는 거 아니야? 화염장. 점프 강화. 뿅! 뚜루뚜 뚜루뚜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맞나 노래가? 뚜뚜뚜 뚜두두. 버섯 먹어. 뚜두두 뚜두두 뚜두두. 네, 여튼 마리오 쿠키는 이렇게 점프 강화가 붙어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이번에는 저 아이 아까 이름이 뭐였다, 발광석 가루가 되는 링크 쿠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쿠키는 와우, 체력 신장이 3이고 힘이 3이 돼요. 굉장히 좋은 쿠키 같은데. 체력 신장 3에 와, 체력이 16칸이 돼버렸어. 이걸 먹는데 링크 쿠키. 그리고 아까 그 링크 검이 얘랑 맞는 검인 것 같아요, 보니까. 자, 돼지가 몇 방에 죽을까요? 하나, 둘, 셋, 세 방. 닭은 한 방이겠지? 닭 따라닥 딱 딱 딱 딱 딱. 역시 한 방. 되게 좋은 아이템 링크 쿠키였고요. 그러면 마지막 피카츄로 한번 가볼까요? 3, 2, 1, 피카츄! 네, 여러분들 피카츄의 능력은 전기를 주변에 퍼뜨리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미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쿠키였습니다. 여러분들 완전 신기한 캐릭터 쿠키 모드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모드 리뷰로 올 테니까요. 다음 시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